한 달에 21만 6천 원의 이자 수익을 받아요. 그러면 똑같은 1억 3천을 가지고 은행에 넣어두면 한 달에 21만 6천 원의 이자 소득이 생기지만 태양광 발전 사업에 투자를 하면 한 달에 228만 원 정도의 수익이 생겨요. 요 금액하고 요 금액하고 비교를 해보면 거의 10배죠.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썬에너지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한국형 FIT로 태양광 발전 사업을 했을 때 과연 수익률은 어떻게 될 것이며, 그다음에 내가 갖고 있는 <clears throat> 자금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짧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그 한국형 FIT라는 제도에 대해서는 많이들 아실 거예요. 지금 태양광 발전 사업은 현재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 SMP하고 REC가 많이 내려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로 수익률을 논하기는 굉장히 어려운데, 다행히 한국형 FIT라는 그 제도가 있어서 이것은 아시겠지만 직전 연도에 그 장기계약 100km 미만 장기계약 그 단가 중에서 가장 높은 단가로 20년간 장기계약을 해주는 그런 제도죠. 그러면 그 한국형 FIT를 활용해서 태양광 발전 사업을 했을 때 어느 정도의 수익이 나올 것이고, 그 수익을 기준으로 또 대출을 받았다 그러면 어떻게 상계 처리를 하고 어느 정도의 수익이 나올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100km급입니다. 건축물 위에 FIT를 했을 경우, 건축물 위로 예를 드는 것은 가중치, REC에 대한 가중치 1.5겠죠. 자, 이렇게 100km를 건축물 위에 시공을 했을 때 총 사업비가 예를 들어서 한 1억 3천이라고 보는 거예요. 이것은 현장마다 다 다릅니다. 뭐 축사나 뭐 이런 데를 통해서는 뭐 보통 보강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제 그런 보강비, 아무튼 이런 부분들은 다 현장마다 다르기 때문에 제외를 하고, 네, 시공비를 1억 3천을 들였을 때를 예고요. 그 다음에 요즘은 안전관리자가 20km 이상부터 안전관리자를 선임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진짜 소규모로 하시는 분들은 뭐 20km, 30km 할 수 있는데 그런 장소, 현장임에도 불구하고 20km 미만으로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그러면 예를 또 하나는 20km급으로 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100kg 1억 3천에 대해서 수익을 따져보면 100kg급, 그다음 날 365일, 일조시간 3.8시간, 킬로와트당 단가 198원, 이렇게 곱해보면 연간 2,746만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 이것을 이제 12개월로 나누면 월 228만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하는 것이죠. 20kg급을 또 따져보면 똑같은 방법으로 20kg, 365일, 3.8시간, 198원 이렇게 계산을 하면 연간 549만원, 월 457만원 정도의 수익이, 평균적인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 여기서 그러면 1억 3천이라는 돈을 내가 갖고 있어요. 은행에 넣어놨어요. 1억 3천을. 그러면 요즘 그 제로금리 시대이기 때문에 은행 금리가 한 2% 정도 채 안 될 거예요. 2%로 잡아보면 연간 260만 원 정도의 이자 소득이 있습니다. 이거를 한 달로 환산을 하면 한 달에 21만 6천 원의 이자 수익을 받아요. 그러면 똑같은 1억 3천을 가지고 은행에 넣어두면 한 달에 21만 6천 원의 이자 소득이 생기지만 태양광 발전 사업에 투자를 하면 한 달에 228만 원 정도의 수익이 생겨요. 요 금액하고 요 금액하고 비교를 해보면 거의 10배죠. 10배의 수익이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럼 20kg급을 보자고요. 20kg를 하는데 약 3천만 원이 투자된다 그랬는데 20kg를 하면 한 달에 45만 7천 원 정도의 평균적인 수익이 생기지요. 그러나 3천만 원을 은행에 넣어두면 한 달에 5만 원 정도의 이자 수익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요 금액하고 요 금액하고 따져보면 역시 거의 한 10배 정도의 수익의 차이가 생기는 것이죠. 이렇게 단순 비교를 해보면 태양광 발전 사업을 안 할 이유가 없지요. 뭐 안 할 이유가 없어. 근데 내가 1억 3천도 없고 3천만 원도 없다. 그럼 예를 들어서 은행의 대출을 통해서 이걸 진행을 하겠다. 1억 3천을 은행에서 대출로 진행을 하면 담보대출이라 해도 뭐 3. 몇 프로 뭐 이렇게 될 거예요. 3.7%, 8%. 신용이 안 좋으면 또 4%도 넘어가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이제 4%로 적용을 했을 때, 10년 원리금 균등상환으로 대출을 받았을 경우에 한 달에 131만 6천 원 정도의 원금하고 이자가 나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죠. 1억 3천만 원의 돈을 내 돈이 아니고 은행에서 빌렸어요. 빌리고 해요, 발전사업을. 그러면 한 달에 228만 원 수익이 생기는 데에서 수익에서 이 금액을 원금하고 이자를 은행에다 갚으면 되는 것이에요. 은행에다 갚고도 100만 원 가까운 돈이 따로 내 수익으로 생기는 거죠. 어떻게 보면 남의 돈 갖고 사업을 해서 남의 돈도 갚아가면서 내 수익도 생기는 거예요. 3천만 원 같은 경우도 보면 4%로 적용을 해서 따져보면 한 달에 원금 이자를 내는 것이 이거하고 똑같은 기준입니다. 원금하고 이자를 내는 경우가 30만 3천 원 정도를 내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20kg급은 45만 7천 원 정도의 월 수익이 나오죠. 그러면은 월 수익에서 원금 이자 제하고도 15만 원 정도의 자기 수익이 생기는 거예요. 내 돈 하나도 없이 대출로 진행을 해도 원금 이자를 갖고도 이 정도의 수익이 생기는데, 내가 돈이 있어요. 투자금이 있어요. 있으면 그 돈 갖고 은행에 넣어두고 그냥 그러고 있는 것보다는 발전사업에다가 투자를 하면 은행 이자의 거의 한 10배 정도에 가까운 수익이 생긴다. 여기서 우리가 설비 용량이기 때문에 바뀌는 건 없죠. 1년이 365일이기 때문에 바뀌는 거 없어요. 이미 단가가 190, 건축물리는 198원이라고 정해졌어요. 2021년도 적용 단가가. 왔다 갔다 하는 거 이거 하나예요. 일조 시간. 일조 시간이 3.8시간이 될 것이냐, 뭐 3.4시간이 될 것이냐, 뭐 4시간이 될 것이냐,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뭐 다른 데 보니까 뭐 3.5시간으로 계산하는 데도 있고 3.6시간으로 계산하는 데도 있고 그래요. 근데 우리가 여러 현장들을 비교를 해보면 3.8시간 나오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네, 맞다. 우리나라 기후가 점점 이제 아열대 기후로 바뀌면서 해도 길어지고 봄, 가을이 굉장히 짧아졌죠. 봄, 가을이 짧아지면서 겨울이 길어진 것이 아니라 여름이 길어졌어요. 우리 발전사업 <laughs> 하는 입장에서는 뭐 좋죠. 해도 길어지고. 어찌됐든 이 변하는 게 이제 거의 없다고 봤을 때 이 단가, 이 금액은 올해 발전사업 하는 사람, 그 예비 사업주들한테는 거의 적용되는, 뭐 실제로 나오는 그 수익이다, 이게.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많은 업체도 그렇게 하겠지만, 저희는 이제 거의 양면 모듈로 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양면 모듈로 우리가 시공을 해드리면, 최소한 이 금액보다는 담은 얼마라도 더 나올 것이다. 왜냐면은 그 양면 모듈을 생산하는 그 회사의 자료들을 보면 양면 모듈을 시공하는 그 자체만으로도 8에서 10% 정도의 효율이 향상한다고 해요. 근데 이제 사업주분이 뭐 그 밑에다가 무슨 반사판을 댄다든가, 뭐 흰색 자갈을 깐다든가, 아니면 페인트 칠을 흰색으로 한다든가, 뭐 이렇게 추가로 노력을 더 하시면 최대치로 25% 정도의 효율이 더 나온다 그래요. 그것은 이제 이것 또한 그 환경마다 다 다른 거기 때문에 정답은 없어요. 그러나 양면 모듈은 설치를 하면 어찌됐든 단면보다는 효율이 더 나온다. 이런 전제하에 봤을 때 이 금액보다는 내려가지는 않는다. 올라가면 올라갔지. 저희 기준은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게 수익률이 100kg급 같은 경우는 21%, 20kg 같은 경우는 18.3%의 수익률이 나와요. 지금 현재 우리 대한민국에서 어떤 사업을 하고 어디다 투자를 하고 뭘 하든 간에 지금 이 정도의 수익률이 나오는 데가 없습니다. 사고치기 전에는 이 정도의 수익률이 나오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아시는 분은 아시지만 이 한국형 FIT가 왜 이렇게 폭발적인 관심을 갖고 있고 실질적으로 한국형 FIT를 통한 발전사업이 이 대세를 이루고 있는 것이 이런 수익률 때문에 그래요. 이 수익률을 그대로 20년을 장기 계약을 해드리기 때문에 뭐 주식처럼 뭐 단가 떨어지면 또 수익도 줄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 한국형 FIT의 이런 수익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예를 드렸지만 100kg급이 됐든 뭐 적게는 뭐 20kg급이 됐든 또 크게는 뭐 아니 중간 정도의 뭐 50kg급이 됐든 이 100kg급도 한 발전소에 100kg 이하지 한국형FIT 떨어뜨려 놓고서는 100kg급을 얼마든지 할 수가 있어요. 땅에다 노지에다 할 때는 그 거리 제한이 있습니다. 250m인가 제한이 있어요. 그게 연접으로 붙어 있으면은 한 군데밖에 100km FIT 적용이 안 되지만 250m 이상 떨어져 버리면 다 발전소별로 다 그 한국형 FIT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제도가 계속 가는 제도가 아니에요. 이거 5년 동안만 한시적으로 하는 제도죠. 이 5년 안에 들어와야지 정해진 단가로 20년 장기 계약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아무튼 간단하게나마 비교를 이렇게 해드렸으니까 그 발전사업을 계획하고 계시는 우리 예비사업주들께서는 이런 수익률 잘 참고를 하시고, 우리가 이런 설명을 드리면 상가 건물주나 그 다가구 건물주나 이렇게 월세를 받으시는 분들은 계산이 굉장히 빠르세요. 금방 이해를 하셔. 근데 이제 그러지 않고 땅만 막 이렇게 갖고 계신 분이나 농사 짓고 계신 분이나 그냥 뭐 소 키우시는 축사 갖고 계신 분 이런 분들은 상대적으로 조금 계산이 늦으세요. 근데 제가 설명드리는 이런 수익률은 물론 정도의 차이는 왔다 갔다 차이는 있을지 모르지만 대체적으로 이렇다. 그러니까 우리 그 한국형 FIT로 태양광 발전 사업을 하시는 것은 수익면에서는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된다. 수익면에서는 어떤 사업보다 훨씬 유리한 사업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태양광 계약을 하는데 어떻게 계약하는 것이 합리적인 계약이냐는 것은 일전에 제가 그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거기에서 조금 더 여담의 형식으로 다시 한번 우리가 이제 태양광 계약은 어떻게 하는 것인지, 어느 업체다 하는 것인지를 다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